자, 십이 강 들어갈게요. 십이 강입니다. 하게 되면 약간 이제 기출 더 확인 한번 해보고 또 우리 예상 문제를 보겠는데, 자, 이십칠 번에 민간의 부동산 개발 방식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거 이렇게 돼 있죠. 자, 삼 번이 이제 우리가 그 아까가 등가교환하고 사업수탁을 바꿔서 냈다면, 얘네들이 이제 낸 게 사업위탁과 사업위탁이라고도 해요. 우리가 등가교환을 바꿔냈잖아요. 등가교환 방식. 패키지로 이제 가는데 출제 잘 됩니다. 설명 들으셔야 돼요. 사업위탁 방식이 있고 사업수탁이라고도 하거든요. 우리가 토소가, 토소는 토지 소유자의 줄임말입니다. 얘는 소유권을 이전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어 얘가 토지도 제공하고 자금도 조달합니다. 그러면서 어 개발업자의 노하우만 제공을 받죠. 그러면서 이제 수수료만 챙기거든요. 그렇다면 얘는 지분을 공유하는데 수수료는 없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어때요? 맡긴 사람을 위탁자라고 얘기하고 얘를 이제 수탁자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걸 금융에서도 떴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금융하고 개발 파트하고 투자 파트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토지 신탁 방식인데, 자, 토지 신탁 방식은 어, 우리가 봤을 때 어, 사업을 위탁한다는 건 사업을 맡긴다는 거고요. 신탁이라는 것은 좀 믿음감 있게 맡긴다는 것 자체는 토지를 넘겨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토소가 아까 소유권 이전되지 않았는데, 자, 우리가 이 차 과목의 이, 이 공시법 시간에 부기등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 형식적으로, 형식적으로 소유권이 이전돼요. 이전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신탁회사, 자, 얘가 이제 위탁자가 되면, 자, 얘가 이제 수탁자가 됩니다. 수탁자. 그러면서 이제 어, 그 내용을 이제 살펴본다면, 어, 아까는 소유권을 이전하지 않았어요. 얘는 이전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음, 우리가 어, 얘가 이제 아까는 토지를 제공한 게 토지 소유자고 자금을 조달했는데, 어, 자금을 얘가 이제 조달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 생각하실 때 형식적으로 소유권 넘어갔기 때문에 나중에 토지를 돌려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계약서를 쓰겠죠. 그리고 우리 감정평가 시험 문제 어떤 게 나왔었냐면 신탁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신탁법은 위탁자와 수탁자 간의 계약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계약이 있겠고 기간이 있겠고 목적이 있죠. 당연히 이제 땅을 맡겼다는 것은 개발해달라는 거지. 토지 개발 신탁이라는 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우리가 이 신탁회사가 토지 소유자가 되겠고 자금 조달도 신탁회사가 됩니다. 우리가 자기 신용으로 그 모든 사업 명의를 신탁회사 명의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땅을 돌려주면서 수수료를 받죠. 그렇다면은 얘네 둘은 수수료만 생기지 지분을 공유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수수료 나오는 것은 탁자가 들어가는 거야. 탁, 탁. 그죠? 이렇게 해서 토지 등가교환 방식은 탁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수수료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원한 게 이십칠 번에 민간 부동산 개발 방식이죠. 우리가 이제 어, 이 토지 신탁하고 등가교환 이제 민간 부동산 개발 방식이라고 이제 이 용어가, 기출의 용어가 이제 정해졌거든요. 거기 지금 키워드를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삼 번에 가시면 어, 토지 신탁 개발 방식과 사업수탁 방식 형식의 차이가 있으나 당연히 차이가 있죠. 소유권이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 차이가 있어서 소유권을 이전하고 사업 주체가 토지 소유자가 된다는 점이 동일하다? 아니죠. 토지 신탁 개발 방식과 사업수탁의 형식의 차이가 있어요. 특히 이제 신탁회사는 소유권을 이전하고 사업 주체가 신탁회사가 된다는 점에서 사업수탁 방식과 상이하죠. 그래서 사업수탁 방식은 토지 소유권이 이전 없이 토지 소유자가 자금을 부담하여 자신의 이름으로 사업을 수행해서 개발업자 사업 시행에 따른 수수료를 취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이렇게 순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삼백칠십이 페이지처럼. 그럼 이제 삼백칠십오로 가시면 어, 개발의 과정입니다. 어, 개발의 과정. 그래서 개발의 과정이 이제 순서가 한번 우리가 시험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갑니다. 부동산 개발의 과정이에요. 개발의 과정.
자, 구상 단계는 아이디어예요. 아이디어를 짜고. 자, 전이라는 자체는 어, 실행 가능성 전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이 타당성이 없으면은 건설을 안 해요. 전 실행 가능성이라는 것은 타당성 분석을 하기 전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예비적 타당성을 얘기합니다. 예비적 타당성. 그래서 이제 보고 부지를 매입하죠. 부지 확보. 그래서 예비적 타당성이라는 자체는 우리가 문제를 자주 보지만 어떻습니까? 음, 계략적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수익이 비용이 크다면 빨리 부지를 확보를 해야 되죠. 늦으면은 다시 구상 단계로 갑니다. 그럼 부지를 매입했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전 실행 가능성 전이라면 얘는 실행 가능성을 얘기를 해요. 실행 가능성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타당성을 봅니다. 그럼 얘가 계략적이라면 얘는 좀 구체적이면서 세부적으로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 타당성이 이제 세 가지 타당성이 있어요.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타당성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법경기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경제라는 자체가 가장 중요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경제가 최고고요. 타당성 결과가 동일하게 나타나더라도 우리가 그것이 채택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 먼저 돈을 빌리죠. 자금을 융통하고 건설해서 팔아먹죠. 마케팅. 마케팅은 우리가 어, 미리 팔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자, 어떻습니까? 어, 우리가 매도하거나 분양하거나 임대하는 경우는 개발 중반도 아니고요, 후기도 아니고 초기라고 하셔야 됩니다. 초기 단계. 자, 그래서 이제 순서가 한번 나왔었어요. 이 순서가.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어때요? 음, 구전 부실이라는 것은, 구전 동화라는 건 입으로 내려오는 동화잖아요. 그 기록이 부실하죠. 그래서 우리가 돈 빌리고 건설하고 팔아먹죠. 그래서 구상 단계가 아이디어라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백칠십오 페이지 일 번에 가시면 구전 부실 근거만 이렇게 맞아요. 맞아 떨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삼백칠십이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일곱 단계가 한번 나왔었고 또 나왔어요. 우리가 다섯 단계로 나왔는데 삼백칠십이 페이지 가시면 약간 돌려냈죠, 얘들이. 그래서 어, 구상이라는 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이제 딱 요걸 사업이라고 싹 넣은 거지. 약간 기출을 돌려내서. 그 다음에 구전. 전실행 가능성이 예비적 타당성이잖아요. 구전. 부. 부지확보. 요것도 사업을 넣네. 부지확보. 어, 그 다음에 금건마에서 어, 건설 단계를 넣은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제 일 번. 아까 암기 기법으로 간다면 구상 단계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예비적 타당성, 그 다음에 부지, 그죠? 구전 부실, 사업 타당성이 실행 가능성이잖아요. 그 다음에 건설 단계다. 일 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앞쪽에서 이제 우리가 내용을 살펴봤지만, 어때요? 그 페이지로 가시면 이제 여기 삼백육십칠 페이지로 가시면 이런 거 타당성 분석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까 안 해드렸는데. 그래서 어, 이십이 번의 미음 개발 사업에 대한 타당성 분석 결과가 동일하더라도 반드시 채택되는 건 아니에요. 그죠? 이 개발업자에 따라 채택될 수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자체가 예전에도 출제가 됐었죠. 그래서 이제 어, 그걸 염려, 염려하시고 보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삼백칠십삼으로 가시면은 이십구 번이죠. 우리가 이제 먼저 나왔던 게 비티오고 비티 이제 엘이, 이제 비티엘이 나왔고 이제 비티오가 그 다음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제 어, 민간 투자 사업 방식이라고 이제 보죠. 그래서 이제 민간 부동산 개발 방식은 이제 등가교환이라든지 이런 거고, 민간, 민자유치, 민간 투자 사업 방식. 그래서 이제 이거는 두 가지를 낼 수가 있어요, 얘네들이요. 어떤 거냐면, 만약에 위에 있는 지문을 낸다면 선명하게 우리가 그 글씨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지문을 내게 되면, 자, 거기에 대한 영어에 대한 해설이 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걸 이제 우리가 못 찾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용을 이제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 내용을 좀 본다면, 자, 갈게요. 시설의 준공이라는 단어가 있죠. 준공이 빌드예요. 그 다음에 이 시설의 소유권이 정부한테 트랜스퍼, 귀속합니다. 그 다음에 사업 시행자가 정해진 기간 등의 시설에 대해서 운영을 가지죠. Operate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건 운영 방식이어서 수익형이에요. 그래서 고속도로나 터널입니다. 고속도로 터널. 그래서 이 고속도로 터널을 가지게 되면은 하이패스가 안 되는 곳이 있죠. 민자 유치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어, 거기는 이제 현금을 내거나 이제 교통카드를 써야 돼요. 그러면 고속도로나 터널의 시용 이용, 시설 이용자한테 이용료를 징수해서 사회 기반시설 에스오씨의 건설의 사업 방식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렇다면 이제 좀 이제 편법을 가서 이거 어떻게 맞히냐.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찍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뭐 기숙사나 학교 같은 경우는 정부한테 리스해 주는데 이건 운영이기 때문에 자, 버스하고 택시하고 터널을 지난다. 돈을 받잖아. 투자비를 회수할 수 있어요. 그 때문에 이 자체가 이제 어 근데 그런 건 있지. 이 앞으로 이 예측 방법이 수요 예측이라는 게 수요에 대해서 민간 수요의 위험 부담이 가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사후에 정부가 보상을 해주고 보장을 해주고 비티엘 방식은 어, 빌드, 준공, 트랜스퍼, 리스. 정부가 이제 학교나 기숙사 같은 거는 리스료를 부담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사전적으로 보장이 되면서 어떻습니까? 자체적으로 어때요? 어, 사전에 이제 우리가 수익률을 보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보통 넘기시면 이제 그 삼십 번 같은 것도 이제 주의 있게 보셔야 됩니다. 여기 이제 감정평가 시험 문제 나왔기 때문에 어, 기출문제는 그 틀이 있거든요. 틀. 어, 그래서 이제 어때요? 토지 취득 방식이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어, 정확한 기출문제 키워드가 토지 취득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했으니까 앞쪽에서 이 단순 개발 방식은 지주에 의한 자력 개발이에요. 그래서 토지 형질 변경 사업. 자기가 지주가 자기가 자기 땅에다 하다 보니까 권리가 불변이죠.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 권리가 이제 불변일 수 있는데요. 매수 방식, 수요 방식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판교 신도시를 할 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자체적으로 이제 토지를 수용해 버리죠. 팔겠다는 의사 없이도 이제 수용해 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기에 매입비가 많이 들어가죠. 많이 들어가고, 어, 근데 이제 토지구획 정리사업을 천구백칠십 년대에 쓰게 되면 지가가 일곱 배나 뛰거든요. 그럼 개발이익 사유화, 개발이익이 사유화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개발이익 사유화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개발이익 어느 정도 환수할 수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그, 이, 어때요? 자체적으로 보상을 해줄 때는 실거래가로 해주는 게 아니라 공시지가로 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민원이 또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환지 방식 쪽으로 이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환지하고 매수를 합친 게 혼합이라고 했잖아요. 혼합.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지금 앞쪽에서는 이제 십일 강 정도 아마 했을 거예요. 지금 십이 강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환지 방식이라는 자체가 들어보시면 갑들의 땅을 구획해줘, 정부가. 야, 얘네 나가 있어. 정부가 이걸 구획해서 살기 좋게 만들어줄게. 그럼 대지를 유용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구획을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지금 도시개발 사업에 이 주로 시행되고 있지만 옛날엔 토지 구획 정리 사업이었거든요. 그럼 정부가 이제 그 개발 사업에 대해서 공법 시간에 충당하는, 개발 비용을 충당하는 게 체비지예요. 이 체비지를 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제외한 요 땅을 재분배하는 거죠. 그래서 앞쪽에서 이제 매각하는 게 아니라 재분배라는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삼십 번의 정답은 매수 방식이 아니라 환지 방식이라고 해야 됩니다. 환지 방식. 자, 그래서 음, 어때요? 택지가 개발되기 전 어때요? 어, 개발되기 전에 토지 위치 지목 면, 면적 등급 이용도 및 기타 사항을 고려하죠. 그죠? 아, 개발되기 이전에 이걸 또 이렇게 해줘야겠다. 그러면서 이 택지가 개발한 후에 개발된 토지를 토지 소유자한테 재분배하는 거죠. 그죠? 어.
그럼 이건 토지구획 정리사업이었는데 도시개발 사업에서 이제 방식을 많이 활용하고요. 그다음에 이 방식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개발된 토지의 재분배에 대한 설계 시, 어, 이 공법 시간에 평가식과 면적식이 있다고 배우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가장 여기서 핵심적으로 찍으실 수 있었던 게 원 토지 소유자한테 재분배한다는 게 가장 핵심이었죠. 환지 방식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고요. 그 환지는 사업 후 개발 토지 중 사업에 소요된 비용과 공공용지를 제외하고 사업 소요된 비용이 이제 세비지라고 배우셨잖아요. 그 원소유자한테 돌려준다. 토지의 재분배 설계 시는 이제 어 어차피 이제 공법 시간에 배우지만 약간 넣어놨어요. 평가식은 여러 용도의 토지가 혼재되어 있는 경우 적용하고 토지 용도에 따라 사업 전후 토지 가치를 평가해 토지마다 감보율, 감보율이라는 자체는 어 옛날에 이제 거리를 잴 때 보통 어르신들이 보로 재잖아요. 두 보, 한 보, 두 보. 그래서 그 보가 줄어들었다는 것은 권리가 축소된 겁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과 비용이 또 들죠. 우리가 이제 얘가 시간과 이 절차가 복잡한 데에 비해서 매수 방식은 간단하죠. 장단점이라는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면적식은 이제 용도가 비슷한 땅에 환지 설계 시 적용해서 환지 토지의 감보율 모두 동일하게 적용되는 거 이렇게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잘 나옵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부동산 개발에 대해서 올해 나왔던 거는 지금까지 배웠던 걸 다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일 번 틀린 거, 부동산 개발 관리 육성에 관한 법령이 있었어요. 요게 이제 아까 여러분들이 어, 페이지 가시면 아까 삼백육십칠 페이지에 이십이 번의 기억이 그거거든요. 시공을 담당하는 행위는 제외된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래서 부동산 개발업이란 타인에게 공급하는 목적으로 개발을 수행하는 겁니다. 공급이라고 들어가 볼 수 있죠. 자, 법률적 위험을 줄이려면 어떻게 돼요? 하나의 방법은 이용계획이 확정된 토지를 구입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법적으로 이제 나한테 법적으로 불리한 것으로 작용된다면 이용계획이 확정이 돼야 나한테는 손해가 없다는 거죠. 돈이 들어가도. 그 다음에 시장과 시장성은 다릅니다. 시장이라는 자체는 특정 부동산에 대한 수요와 공급 사항을 분석하거든요. 근데 시장성이라는 것은 향후 개발될 부동산이 현재나 미래의 시장상에 매매되거나 임대될 수 있는 능력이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토지신탁 앞쪽에서 얘기했잖아요. 개발신탁, 개발이 생략이 됐고 신탁회사가 토지 소유권을 이전받습니다. 형식적이죠. 토지를 개발하는 분야거나 임대해서 그 수익을 이제 신탁자에게 돌려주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어떻습니까? 이 신탁 수익증권의 이제 보유자가 되면서 그 신탁자가 이제 수익자가 되는 거죠.
자, 비티오, 버스, 택시, 터널. 그래서 민간이 개발해낸 시설의 소유권을 준공하고 빌드. 그 다음에 이거를 공공의 귀속, 트랜스퍼. 민간 시설 관리 운영을 갖는다. Operate. 그래서 그 공공시설을 이제 임차에 사용하는 민간 투자 사업 방식. 이게 틀렸죠. 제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비티엘과 비티오를 바꿔낸다고. 그래서 어, 준공 맞고 빌드, 그 다음에 귀속 맞는데, 민간은 그 시설 관리 운영을 가져서 공공은 그 시설에 대해서 임차하게 되면은 그 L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습니까? 어, 자, 지금 이게 비티오가 아니라 비티엘 방식이다. 그럼 결론은 비티오와 비티엘을 바꿔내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시험 문제를 준비하실 게 비티엘이 먼저 나왔었고, 그 다음에 비티오가 나왔고, 비티오와 비티엘을 바꿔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순서대로 이제 나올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번은 이제 작년에 제가 그 어떤 거를 느꼈냐면요. 제가 감정평가를 강의하잖아요. 이 감정평가의 문제를 뺏겨냈어요, 얘들이. 이제 이게 우리 그 부동산학 개론이 그 감정평가는 부동산학 원론이거든요. 거기서 이제 부관법, 부동산 관계법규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공법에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법령상, 법령상 정비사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단독주택과 다세대가 있으면 이거는 무조건 주거환경 관리사업입니다. 앞쪽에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있었거든요. 그거 좀 비교하실 텐데. 자, 밀집한 지역의 경비 기반 시설과 공공이용시설의 확충을 통해서 주거환경 보존 정비 개량하자는 것은 주거환경 개선이라는 게 없잖아. 이 보존이나 개량이라는 자체는 이제 관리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 끊고 앞쪽으로 잠깐 가시면은 우리가 앞쪽에서 풀었던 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어디냐면 여러분이 어, 페이지로 가시면은 이제 음, 죄송합니다. 어, 앞쪽에 그치 삼백오십구 팔 번에 틀린 거 보시면은 삼 번 극히 열악이라는 게 있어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란 말이야. 아까 관리 사업이고. 그럼 얘는 노후불량 건축물이 과도하게 밀집한 지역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라는 게 단어가 있잖아요. 택지개발 사업이 아니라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법령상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 차 과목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자, 이거는 학개론이라보다도 공법에 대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내는 게 좀 난이도를 높였다고 이제 자기네들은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넘기시면 뭐 삼십사 번까지만 보겠는데, 자, 우리가 어떻습니까? 어, 내용을 보면은 부동산 개발의 단계의 다음 설명 타당하지 않는 거. 자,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비적 타당성은 전실행 가능성이에요. 개발사업에 대한 기대도와 개발사업의 요구 수준을 비교해서 개발사업의 시장가치, 투자가치 비교해서 개발사업의 채택 여부를 최종 결정한다. 자, 이거는 아니죠. 우리가 이제 예비적 타당성은 예상 수익과 비용을 대략적으로 계산해서 수익성을 검토한 다음에 개발사업의 채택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건 타당성 분석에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가 그 개발사업의 채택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건 타당성이고, 얘는 전실행 가능성이다. 그래서 예비적 타당성은 개략적으로 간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쪽에서 이제 기출문제를 봤는데 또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기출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예상 문제에서는 예전에 기출만 봤는데 그 기출을 약간 돌려서 제가 강의를 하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돼요. 어, 그래서 보시고, 어, 삼십오 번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쉬었다 가시죠.